할렐루야. 하나님께서 두중인 전도단을 통해서 얼마나 역사하고 계신지를 여러분들이 눈앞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예, 들어보세요. 예, 이 간증 들어보세요.
어, 이분은 두중인 전도단을 통해서 주엽역 바로 이제 오 분 거리에 역이 있는데요.
주엽역에서 오셨대요.
주엽역에서 어, 전도가 되셔서 오셨는데 고혈압으로 인해서 또 여러 가지 질병으로 인해서 많이 힘드셨고요.
와,
지팡이를 짚고 걸으셔야만 했던 분이에요.
네,
그래서 주엽역이 어 이제 일반인들에게는 오 분 정도 되는 거리인데 이분은 오실 때 이십 분 이상이 걸려서 오신 거예요.
네,
그런데 지금 하나님께서 치유하여 주셔서 그런 지팡이로 짚지 않고는 걸을 수 없는 문제들, 그런 문제들을 완전히 치유하시고 지금 하나님께서 몸이 너무 가볍게 움직일 수 있도록 하셨다고.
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리고 중요한 것은요, 이분이 불신자신데 예수님을 영접하시고 일산지교회에 등록하시기로 약속하셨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모든 것을 감당하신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립니다.
아멘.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지팡이 없이는 걷지도 못하고 오 분 거리를, 아멘, 아멘.
아, 하나님께 너무 감사하다고 말씀하세요.
주님 찬양합니다. 오 분 거리를 이십 분 걸어야 되시는 분이 지팡이 없이 걷게 되시고 예수님을 영접하셨습니다. 우리는 복음을 전해야 됩니다. 기쁜 소식을 전해야 됩니다. 우리는 나가야 됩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예.